안녕하세요. 저는 강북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결혼하고 나서부터 제 인생은 정말 다사다난했는데요. 드라마라고 해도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제 눈앞에 펼쳐져서 아직도 당황스럽습니다. 저는 남편과 결혼하고 나서 시부모님과 남편에게는 불만이 없었어요. 오히려 시부모님들은 인자하셔서 가족 행사 없을 때 제가 시댁에 자주 들리곤 했었거든요. 저희 남편은 사남매 중 막내로 태어나 위로 누나만 세 명이 있었어요. 제가 시댁에 가기 싫게 만드는 주 범인들이 이 누나들인데요. 그중 첫째 신우와 둘째 신우가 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어요. 저희 시댁은 한 달에 한 번씩 꼭 다 같이 모여서 모임을 하는 편이에요. 정말 급한 사정이 있지 않고선 무조건 참석해야 하는 가족 모임이에요. 그럴 때마다 저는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랄 정도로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래도 그나마 저를 챙겨주는 사람은 막내 신우밖에 없었어요. 가만히 소파에 앉아서 떠들고 있는 첫째 신우와 둘째 신우와는 달리 항상 저를 도와주려고 애쓰는 막내 신우를 보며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신우들은 저를 부를 때 꼭 공주님이라고 부르세요. 공주님이 오늘은 무슨 반찬을 하셨을까? 뭐야, 계란말이? 계란말이가 다야? 왜 이렇게 성의가 없어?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음식 이제 만들기 시작했어요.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아직 다 차린 거 아니니까. 제가 다 차렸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와서 화부터 내시면 어떡해요. 어머, 얘 말하는 거 봐. 우리 잡아먹겠어 아주. 무서워서 살 수가 없네. 누가 신우한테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얘기하나? 교육 다시 시켜야겠네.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신우 무서운 줄 모른다니까. 따박따박 자기 할 말 다 하고 있어. 우리가 그렇다고 하면 그냥 네 잘못했습니다 하면 끝나는 걸 굳이 왜 화를 돋구고 난리야. 이 시간이면 다 차렸겠다. 누가 공주님 아니랄까봐 손도 느리고 참 쓸모가 없어 쓸모가. 일 안 해본 티가 이렇게 난다니까. 귀하게 자라신 몸이라 우리가 뭔 말을 못하겠어. 언니들 이제 그만해. 이 정도 했으면 됐어. 혼자서 얼마나 힘들겠어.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이라잖아. 다 되면 부를 테니까 그때 다시 와. 참나, 혼자서 착한 신우인 척 하는 거 봐. 웃기다 진짜. 그래, 둘이 잘 어울리네. 왕따끼리 어디 잘 만들어봐. 내가 너네 얼마나 잘 만드는지 보려니까.
남편과 결혼하고 나서 시댁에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이 하나 있었거든요. 알게 모르게 막내 신우가 다른 신우들과는 조금 동떨어진 느낌을 받았어요. 뭔가 따돌림 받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직접 왕따라는 말을 들으니 제가 결혼하기 전에 얼마나 따돌림 당했었을지 대충 짐작이 가더라고요. 아마 제가 이 집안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괴롭히는 대상을 저로 바꾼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신우들은 저를 아끼는 마음으로 공주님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제가 일해본 적이 없는 게 티가 난다면서 비꼬려고 하는 말이었어요. 사실 시댁 식구들이 모르는 사실이 한 가지 있었어요. 신우가 말하는 것처럼 제가 사랑받으면서 자라서 손에 물 한 방울 묻혀보지 않은 게 맞지만 저는 일반 평범한 집안이 아니라 어떤 기업 회장의 손녀이자 사장의 딸이었어요. 저는 제 집안 때문에 사람들이 가식적으로 제게 친한 척하는 것이 싫어서 일부러 숨기고 다니고 남편이랑도 연애할 때나 결혼할 때도 부모님께 미리 말해서 최대한 저희 집안에 대해 숨겨왔었어요. 부모님은 제 생각이 옳은 것 같다며 말실수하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하셨거든요. 시댁 식구들은 저희 부모님이 조그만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 줄 아세요. 신우들은 제 집안을 알고 나면 제게 하는 태도가 달라질 것 같은 거예요. 사람을 돈으로 판단하는 게 싫어서 저는 끝까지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을 생각이에요. 저는 결혼 후 명절이 없어졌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명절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요. 시부모님께서도 나이가 있으신 편이라 막내 신우가 오셔서 저를 도와주기 전까진 모든 일이 다 제 차지였기 때문에 명절이 정말 싫었어요. 시댁 식구들 먹을 음식을 만드는 것도 제사상 차리는 것도 전부 제가 해야 할 일들이었죠. 신우들은 시댁에 오자마자 하나하나 다 참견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집안꼴이 이게 뭐야? 혼자 일한다고 지금 시위하는 거야? 치우면서 해야 할 거 아니야. 우리 엄마 집 다 더럽히고 있네 정말. 어머 옳게. 이거 제기 닦은 거 맞아? 왜 먼지가 이렇게 있어? 자기 집 조상 아니라고 너무 대충대충 준비하는 거 아니야? 쟤 지금 시위하는 거 맞다니까. 명절에 일 조금 한다고 유세야. 며느리가 시댁에서 일하는 건 당연한 건데 꼭 저렇게 티를 내야 돼? 형님들, 형님들은 아주머님들이랑 합의해서 명절에 시댁 안 가시잖아요. 누가 들으면 형님들이 지금까지 시댁에서 일 엄청 하다 온 줄 알겠어요. 그럼 너도 부러우면 내 동생한테 얘기해서 친정에만 가든가. 왜 괜히 우리한테 난리야. 지가 좋아서 시댁에 오는 거면서.
제가 좋아서요? 도대체 어느 며느리가 시댁에 오는 걸 좋아합니까? 며느리 도리로 오는 거지. 그리고 형님 말처럼 제 조상도 아닌데 제가 왜 상을 차려요? 형님들이 차리세요. 엄마, 얘 지금 말하는 거 들었지? 시댁에 오기 싫대. 엄마가 얼마나 구박을 하면 얘가 그래. 진짜 시댁에 와서 시댁 싫다고 하는 며느리는 얘밖에 없을 거야. 이젠 신우한테 일까지 시키려고 해. 너네 둘 주방에서 나와. 나도 다 듣고 있었는데 어디서 며느리한테 뒤집어 씌워? 괜히 아무 잘못 없는 우리 며느리 잡지 말고 당장 나와! 결국 시어머니의 호통에 둘은 투덜거리면서 주방에서 나갔어요. 저의 명절은 항상 이런 식으로 반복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평소엔 신우들과 멀리 떨어져 살고 있으니 신우들과 마주칠 일이 없어서 시댁살이를 하지 않았어요. 대신 모임 때마다 몰아서 신우들한테 구박을 받고 있지만요. 그러다 남편과 시부모님께서 신우들한테 폭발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명절이 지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시아버님 생신 때였는데요. 자기 아버지 생신인데 제가 준비하는 동안 코빼기도 안 보이다가 음식 준비가 다 되어갈 때쯤 와서는 제가 한 음식들을 보고 한 소리씩 얹더라고요. 뭐야, 올케, 우리 아빠 생신인데 음식이 겨우 이거밖에 없는 거야? 식탁 다리가 부러질 만큼 한상 가득해도 모자랄 판에 이게 뭐야? 그러게, 이걸 누구 코에 붙이라는 거야? 이거 일 인용 밥상이야? 혹시 아버지 혼자 밥 먹는 거야? 이건 아니지, 올케. 미역국, 잡채, 불고기, 생선, 그리고 아버님께서 평소 좋아하시는 냉채 족발에 대게까지 삶았는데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부족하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생일 음식은 있잖아요. 양도 넉넉하게 했고요. 식구가 지금 몇 명인데 정말 아빠가 좋아하는 음식들만 했단 말이야? 나는 냉채 족발 안 좋아한다고. 그럼 나는 뭐 먹으라는 말이야? 우리 먹을 게 없잖아, 올케. 나도 대게 안 좋아하는데 밥만 먹으라는 거야? 그리고 이 냉채 족발 올케가 직접 만든 거 아니지? 설마 배달 음식 시킨 거야? 네, 냉채 족발 시킨 거예요. 문제 있어요? 다른 음식들은 제가 직접 다 만든 거고요. 아버님 생신에 아버님 좋아하시는 음식 했으면 됐지 제가 형님들 입맛까지 다 맞춰야 하나요? 진짜 센스도 없고. 공주님, 공주님이 뭘 모르나 본데 가족들이 다 모이는 자리면 가족들 하나하나 다 신경 써야지. 안 그래? 센스가 없어서 죄송하네요. 제가 뭘 몰랐어요. 다음엔 형님들 입맛까지 고려해보도록 노력은 해볼게요.
저도 신우들 못지않게 한 성격하는 편이라 다행이었지 정말 가관도 이런 가관이 없었어요. 오자마자 다채롭게 진상을 떨기 시작하는데 일단 좋은 날이기도 하니 제가 참기로 했죠. 그리고 다 같이 밥을 먹기 시작하는데 신우들이 또 난리를 치기 시작하더라고요. 올케, 오늘 밥 상태가 왜 이렇게 질어? 나 진밥 안 먹는 거 몰라? 꼬들꼬들한 밥만 먹는다고. 정말 입맛만 버렸네. 밥도 밥인데 음식 맛은 또 왜 이래? 맛대가리가 왜 이렇게 없어? 먹을 수 있는 거라곤 배달 음식 저거 하나밖에 없어. 대게도 제대로 삶은 거 맞아? 비린내 뭐야? 너무 심하잖아. 이걸 누구한테 먹으라고 밥상에 올린 거야? 골탕 먹이는 거야? 정말 되도 않는 이유로 트집 잡으면서 저를 구박하는데 점점 열이 차오르더라고요. 남편과 시아버지도 화가 났는지 저를 대신해서 신우들에게 화내주셨어요. 누나들, 진짜 왜 그래? 도대체 밥이 어떻게 질다는 건데? 이거보다 더 꼬들하면 그냥 생쌀이지. 저기 있는 생쌀이나 퍼먹어. 그리고 음식도 멀쩡한데 왜 난리야? 비린내? 그거 누나 입냄새지? 내가 괜히 참견했다가 싸움 더 커질까봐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내 생일상 앞에서 지금 뭐하는 짓들이야? 이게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이때까지 우리 집사람한테 이런 식으로 대했어? 한 번도 이런 얘기 없어서 잘 지낸 줄 알았더니 어떻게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을 이렇게까지 못살게 굴어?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손 아래 사람 교육 좀 한 것 가지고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니야? 신우가 돼서 이 정도 불만 정도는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 그래, 우리가 이렇게 얘기라도 하니까 올케가 잘못 반성하고 고칠 거 아니야. 남들이 안 하려고 하는 나쁜 역할을 우리가 해주겠다는데 다들 왜 그래? 나쁜 역할? 나쁜 역할이 꼭 굳이 있어야 해? 진짜 핑계는 좋다. 누가 나쁜 역할 해달라고 했어? 괜히 괴롭히고 싶으니까 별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해대네. 너네 둘 지금 당장 숟가락 놓고 우리 집에서 나가. 안 나가? 당장 나가라고! 내가 너네 끌고 가서 밖으로 내쫓기 전에 제발로 나가! 제 편을 들어주는 남편과 시부모님을 보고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제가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그렇게 한번 터져버린 눈물은 멈출 생각을 하지 않더라고요. 신우들은 울고 있는 저를 보고 여울하면서 손가락질하기 시작했고 일 때문에 뒤늦게 온 막내 신우는 들어오자마자 제가 울고 있자 달래주고 있었어요.
결국 시부모님과 남편의 중재로 싸움은 일단락되는 듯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가족 모임에서 마주치면 신우들은 저를 대놓고 싫어하고 괴롭혔어요. 주위에서 편 들어주는 사람 많아서 좋겠다면서 비꼬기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시댁에만 가면 녹음을 하기 시작했어요. 언젠간 제가 저 두 사람을 모욕죄로 고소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편의 누나이긴 했지만 제 입장에선 솔직히 남이잖아요. 정말 고소까지 할 생각으로 증거를 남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집안이 완전히 뒤집히게 된 사건이 있었어요. 정말 시아버님 생신 때 일어난 일은 새 발의 피일 정도인 어마어마한 일이었죠. 결혼한 지 이제 이 년 정도 되었을 때 다시 명절이 다가온 날이었어요. 그날은 결혼 후 처음으로 시어머니와 함께 음식을 준비했어요. 신우들은 평소 시댁에 왔던 것처럼 음식이 다 만들고 난 후에 늦게 오더라고요. 원래 명절이든 모임이든 모든 음식을 제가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당연히 제가 음식을 혼자 준비했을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날도 어김없이 들어오자마자 제게 와서 음식 투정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뒤에서 뭐라고 떠들든 음식을 접시에 담아서 식탁에 올려놓았어요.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자 재미가 없어진 모양인지 식탁에 가만히 앉아있더라고요. 마지막 반찬까지 올리고 나서 저는 시댁 식구들에게 밥 드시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식사를 시작하자마자 첫째 신우가 시어머니께서 만든 나물을 집어먹더니 화를 내더라고요. 아니, 어쩜 올케는 시집 온 지 이 년이 됐는데도 나물 간 하나 못 맞춰? 맛이 하나도 없어 정말. 음식 솜씨가 왜 이렇게 안 느는 거야? 얼마나 맛없길래? 나도 먹어보자. 아, 이게 뭐야? 간을 하긴 한 거야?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잘할 때도 되지 않았어? 도대체 이 년 동안 뭘 한 거야? 나는 맛만 있는데 왜 그래? 너무 맛있는데 간도 딱 맞아. 너무 잘했어 우리 올케. 음식 진짜 많이 늘었다. 첫째 신우는 맛없다고 난리치고 둘째 신우는 입에 대자마자 나물을 그대로 뱉어버렸어요. 다른 신우들의 격한 반응에 막내 신우가 같은 나물을 먹어보더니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맛없다는 신우들 말에 공감을 못하더라고요. 그러자 첫째 신우가 핵폭탄을 던지고 말았어요. 지금 왕따가 왕따 도와주는 거냐? 입양아 주제에 왜 계속 우리가 말할 때마다 끼어들어서 옳게 편들고 난리야? 우리 말에 토달지 말고 그냥 조용히 밥이나 먹어. 그래, 우리가 요즘 너한테 관심을 안 줬더니 요즘 너무 나댄다.
그대로 고개 숙이고 밥 먹어. 네 얼굴 보면 밥맛 떨어지니까. 너 계속 그렇게 우리 말에 끼어들면서 기어오르려고 하면 다시 예전처럼 대할 줄 알아? 저런 말들을 듣고도 막내 신우는 익숙한 듯 아랑곳하지 않고 남편국 더 주려고 일어나 있던 제게 빨리 와서 밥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첫째 신우의 무례한 발언에 온몸이 굳어서 눈만 꿈뻑꿈뻑 거리고 있었고, 시어머니 쪽을 보니 시어머니도 화가 단단히 나셨는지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되어 있었어요. 그러더니 시어머니께서 자신이 먹던 숟가락으로 신우들 머리를 한 대씩 때리면서 핵폭탄을 던지셨죠. 이 썩을 것들, 동생한테 말하는 꼬락서니가 왜 그 모양이냐? 여기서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은 아들밖에 없어 이것들아! 엄마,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배 아파 낳은 자식이 지연이밖에 없다니? 아무리 우리가 잘못했어도 그런 농담은 하는 게 아니지. 그래 엄마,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우리가 왜 엄마 자식이 아니야? 우리 엄마 자식이잖아. 그치? 지금 너무 화나서 아무 생각 없이 막 말한 거지? 너네 우리 친자식 아니야. 니네 아빠가 바람 펴서 밖에서 데리고 온 자식들이지. 더 웃긴 건 뭔지 아냐? 니네 아빠도 친아빠 아니다. 여자한테 미쳐서 두 번이나 속아 넘어간 거지. 엄마, 도대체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를 밖에서 데리고 왔다니. 우리가 잘못했어. 다신 기은이랑 옳게 안 괴롭힐게. 진짜야. 여자들이 임신한 채로 니네 애비 꼬셨는데 멍청한 니네 애비는 진짜 자기 애라고 생각하고 데리고 온 거야. 근데 정신 못 차리고 다른 여자한테 똑같은 짓을 또 당한 거 생각하면 아직도 열불이 나. 그러니까 시어머니 말씀에 의하면 신우들은 시아버지께서 밖에서 데리고 온 자식들이었고 상간녀들은 시아버지 아이라고 하며 도망갔는데 알고 보니 시아버지 아이도 아니었다는 것이었어요. 한마디로 정리하면 신우들은 시부모님이랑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남남이라는 것이에요. 시부모님의 친자식은 어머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희 남편 하나뿐이었고요. 어머님은 그간 속이 뭉그러졌지만 아이들이 무슨 잘못인가 싶어서 이제껏 자신이 키웠다고 하더라고요. 막내 신우는 어머님이 친구 따라 보육원 봉사 갔다가 눈이 똘망똘망한 게 똘똘해 보이고 어머님을 너무 잘 따르는 모습에 이뻐서 데리고 왔다고 하고요. 시어머니께서 입을 연 뒤로 시댁은 말 그대로 전쟁이 난 듯이 난리가 되어버렸어요.
시어머니께서는 신우가 계속 저를 괴롭히게 되면 언젠간 진실을 가족들 앞에서 발설하겠다고 미리 시아버지께 이야기를 해놓으셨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이 폭주하시고 계실 때 아버님께서는 아무 말 안 하고 잠자코 계셨었어요. 저 못지않게 충격받은 사람이 한 명 있었어요. 그건 바로 막내 신우였고 어머님의 말을 듣자마자 그간 서름이 터진 것인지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저는 전에 신우가 제게 그랬듯이 울고 계신 막내 신우를 안고 다독여줬습니다. 신우들은 그럴 리가 없다며 뭔가 잘못됐을 것이라고 부정하더라고요. 신우들이 안 믿을 줄 알고 시부모님께서는 미리 유전자 검사까지 해놓으셨었어요. 결과지를 받은 신우들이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난 거예요. 시어머니께서는 이제 모든 걸 알았으니 앞으로 쥐죽은 듯 살라면서 신우들을 집에서 내쫓았어요. 저는 막내 신우를 달래면서 친부모님 찾고 싶지 않냐고 물어봤어요. 형님은 살면서 친부모님 찾고 싶은 적 한 번도 없으셨어요? 저 같으면 이런 구박받으면서 못 살았을 것 같아요. 처음엔 친부모님 보고 싶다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지금 부모님께서 워낙 친딸처럼 잘 키워주셔서 찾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어. 혹시라도 나중에 찾고 싶은 마음이 다시 생기시면 저한테 말하세요. 제가 꼭 형님 부모님 찾아드릴게요. 시간과 돈이 얼마나 들든 제가 찾아드릴게요. 말이라도 너무 고마워 올게. 그런데 아마 찾고 싶은 마음이 생기진 않을 것 같아. 막내 신우가 전혀 친부모를 찾을 생각이 없어 보여서 저는 알겠다고 하고 그 뒤로 신우가 입양하였다는 걸 잊고 지냈어요. 그러다 언제는 한번 막내 신우가 지갑을 샀다면서 제게 구경시켜주더라고요. 지갑 안에 든 카드들과 사진 한 장이 있었는데 신우의 어릴 때 사진 같았어요. 그런데 사진 속 여자아이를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는 제 휴대폰 갤러리를 뒤지기 시작했는데 제 아기 때 사진에서 누워있는 제 옆에 손가락으로 브이를 하고 있는 여자아이가 막내 신우 어릴 때랑 똑같이 생겼었어요. 지금은 외동으로 자란 제가 원래는 언니 한 명이 있었거든요. 할머니께서 미신을 많이 믿는 편이라 언니가 있으면 집안이 망한다는 말을 듣고 언니를 보육원에 몰래 놓고 왔었다는 얘기를 엄마한테 들은 적이 있었어요. 엄마도 찾으려고 그 지역에 있던 모든 보육원을 다 뒤져서 언니가 있었던 보육원을 찾았지만 이미 언니는 입양이 되어서 더는 찾지 못했었죠. 그런데 그때 헤어진 제 친언니가 알고 보니 막내 신우였던 거예요.
언니한테 제가 알고 있던 사실을 말했고 부모님이 많이 찾아다니셨다면서 저희 집으로 다시 오라고 했지만 시댁에서 키워준 은혜 때문인지 언니는 선뜻 저희 집으로 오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저는 어쩔 수 없이 시부모님께 사정을 말씀드렸어요. 시부모님께서는 제 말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시면서 이제라도 가족을 찾았으면 가족 품으로 돌아가는 게 맞다고 감사하게 먼저 파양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시부모님 도움으로 언니는 저희 집으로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에 들어온 언니는 제 손을 꼭 잡더니 혹시 내가 시누라고 은연중에라도 저에게 실수한 적이라도 있으면 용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전혀 실수한 적 한 번도 없다고 내 편이 되어준 건 언니밖에 없었다고 말해주었어요. 현재 언니는 여전히 시부모님을 친부모라고 생각하면서 왕래도 자주 하고 잘 지내고 있어요. 저는 이제 남편과도 저하고도 아무 상관없는 사람들인 시누들을 모욕죄로 고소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저희 언니도 이제껏 당해왔던 것들을 증거로 모아두고 있었더라고요. 솔직히 언니는 입양하라 남이니까 언제든 고소하고 싶었지만 시부모님을 봐서 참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시부모님께서는 자신들은 괜찮으니 언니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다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와 언니는 이때까지 모은 증거들을 가지고 시누들을 같이 모욕죄로 소송을 걸었습니다. 시누는 잘못했다고 위자료 낼 돈 없다면서 살려달라고 울면서 빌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잘못을 빈다고 해서 용서해줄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마음 약한 저희 언니한테도 그간 당한 것을 생각하라면서 마음 독하게 먹고 있으라고 했죠. 그리고 제가 어느 기업의 딸이라고 했던 말 기억하시나요? 저는 시누들을 밑바닥까지 짓밟고 싶어서 아버지의 힘을 빌리기로 했어요. 첫째 시누의 남편이 저희 아버지 친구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꽤나 높은 직급이어서 연봉도 많이 받으면서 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첫째 시누는 일을 안 하고 남편이 벌어다 주는 걸로 놀고 먹고 하고 있었죠. 저는 아버지에게 그간 언니와 제가 그 집에서 당했던 일을 말씀드렸고 어떻게든 시누 남편을 해고시켜달라고 말했어요. 그 시누의 그 남편이라고 남편도 성질머리가 못됐는지 이제껏 부하 직원을 무시하고 다녔더라고요. 직원들 말에 의하면 서류철로 머리치면서 소리 지르는 게 일상이었다고 해요. 보통 직원들이 사고치지 않는 이상 해고를 못 시키니까 어떻게 자연스럽게 해고를 시켜야 할까 고민했었는데 제가 했던 고민이 너무 무색하게도 알아서 해고 당할 짓을 하고 계셨어요.
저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신우의 남편을 처리했어요. 남은 건 둘째 신우였는데 둘째 신우는 별다르게 하는 일이 없어서 잡을 건덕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하나라도 걸려라 싶어서 사람 한 명 붙여놓고 신우를 감시하게 했어요. 그런데 얼마 후 신우를 쫓아다니던 사람이 제게 문자 한 통을 보내는 거예요. 봤더니 둘째 신우가 웬 남자랑 있길래 연애라도 하는 건가 싶었죠. 알고 봤더니 둘째 신우가 만나던 남자가 유부남이었던 거예요. 저는 그 남자의 아내 번호를 알아내서 발신자 번호 제한으로 신우와 남자가 같이 있는 사진을 보냈어요. 그 뒤는 그 남자 아내가 다 알아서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뒷짐지고 가만히 있었어요. 둘째 신우는 여자한테 뺨 맞고 머리 뜯기고 지금 상간녀로 고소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신우 회사의 상간녀라는 소문까지 쫙 나서 회사도 잘렸다는 소식을 최근에 들었어요. 저는 제 손에 더러운 것 안 묻히고 신우들을 밑바닥까지 추락시켰어요. 난생 처음 누군가에게 복수를 해봤는데 제가 생각보다 더 짜릿했어요. 제가 살면서 돈과 권력으로 사람들한테 상처를 받아본 적은 많이 있었지만 이렇게 직접 복수해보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막상 해보니 속이 너무 시원하더라고요. 제 속은 풀리긴 했지만 저는 더 이상 복수할 일이 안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신우들처럼 굳이 누군가를 괴롭히고 상처 주는 행동을 왜 하는 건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자격지심이었던 걸까요? 열등감이었던 걸까요? 저게 이유였다고 한들 결코 정당화되지는 않는 것인데 말이에요. 어찌되었든 시댁에서 안 좋은 추억이 많았지만 잃어버렸던 언니를 찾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막내 신우 덕분에 그나마 시댁에 버틸 수 있었는데 알고 보니 저희 친언니였다니 아직도 믿기지 않아요. 저는 뒤늦게라도 언니와 함께 쇼핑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면서 추억을 쌓으면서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옆에 있는 형제들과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시길 바랄게요. 제 사연을 들어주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한 해가 바뀐 만큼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